최근 영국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의 한마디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아르나우트 단주마입니다. 그는 네덜란드 국적의 윙어 포지션을 소화하는 선수로 손흥민의 경쟁자가 될까 하는 우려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프레스턴전 멀티골을 계기로 되살아난 손흥민의 폼은 맨시티전까지 이어지며 대활약을 펼쳤고, 이에 대한 단주마가 손흥민에 대해 보인 반응이 영국 축구팬들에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단주마는 손흥민을 경쟁자로 여기지 않는다는 놀라운 발언을 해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어째서 단주마가 이러한 발언을 했던 것인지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단주마는 다부진 피지컬과 밸런스가 잘 잡힌 선수로 빠른 스피드와 드리블 돌파가 특기인 윙어입니다. 그는 비야레알 시절 공을 잘 지켜내며 전방으로 운반하며 드리블에 많은 강점을 보이는 선수였죠. 다만 전방 압박이나 수비 가담 그리고 off the ball 상황에서 축구 지능 등 전문가들은 단주마는 아직 개선해야 할 문제들이 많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우려할 만한 큰 단점은 크고 작은 부상을 자주 겪는 유리몸이라는 것과 경기 외적으로 mentality가 좋지 못한 선수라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단주마는 토트넘 이적 전 비야레알 팀 훈련 중 최고참 선수를 일 대일 상황에서 제치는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동료 선수를 공개적으로 조롱했다가 비판받은 사건이 있었죠. 이는 손흥민 선수와 너무나 대조되는 부분인데요. 손흥민은 이미 실력 하나만으로도 세계 최정상급 선수이지만 팀원들과 불화가 없는 원만한 성격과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을 맡으며 토트넘 선수들의 귀감이 되는 리더십, 그리고 사건 사고를 일으키지 않는 깨끗한 사생활은 손흥민의 큰 장점이라 칭송받고 있죠. 거기에 더불어 훈련을 성실히 임하는 것은 물론 철저한 자기관리와 팬서비스 등 직업의식마저 투철하다 보니 손흥민은 영국 현지에서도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매경기 선발 출전해 국가대표 경기에 자주 차출되는 편인데도 대단한 강철몸에 속하며 좀처럼 부상당하지 않으며 해외에서도 solid player, 즉 부상을 잘 당하지 않는 선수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손흥민은 해외의 전문가들도 인정하는 금강불괴인 셈인데요. 그동안 손흥민은 장기간 치료가 필요할 정도의 부상을 여러 번 겪었음에도 의료진의 예상을 뛰어넘는 경이로운 회복력을 보여줬는데, 이번 안와골절 부상도 수술 후 마스크를 착용하고 여러 차례 경기에서 풀타임을 소화했음에도 빠르게 회복하는 데 성공하여 전문가들의 감탄사를 자아냈죠. 이처럼 손흥민은 유리몸이라 평가받는 단주마와 달리 기본적으로 몸 자체가 강골을 타고났으며 철저한 자기관리를 통해 쉽게 부상을 입지 않고 부상을 입더라도 빠르게 극복해내는 선수라는 점에서 대조되는데요. 거기에 더불어 실력과 인성 등 손흥민은 무엇 하나 빠지는 것이 없는 완벽한 선수였죠. 그런데 최근 단주마는 인터뷰에서 자신은 손흥민의 경쟁자라 생각하지 않는다. 손흥민의 곁에서 그의 플레이를 지켜보며 배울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행운이다. 라는 발언을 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는 비야레알 시절 팀 최고참을 조롱할 만큼 악동 이미지가 있는 선수였기에 단주마의 이러한 발언에 축구팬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손흥민에 대해 감히 내가 대적할 선수가 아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답은 같다. 손흥민의 골 결정력과 슈팅 능력, 스피드, 라인 브레이킹 움직임, 피지컬 등 모든 면에서 특급 기량을 자랑하는 손흥민은 최고의 선수다. 손흥민의 몸짓과 플레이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하다. 손흥민의 플레이를 두 눈으로 직접 보고 든 생각은 정말 배우고 싶다는 생각뿐이었다. 내 생각에 손흥민의 컨디션이 최상이라면 토트넘은 최고로 완벽해진다. 왜냐하면 손흥민 한 사람이 토트넘의 공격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는 존재하지도 않았던 공간을 창출해내고 넓은 시야로 패스를 뿌린다. 거기에 엄청난 스피드로 돌파하고 경이로운 슈팅으로 완벽한 마무리까지 해낸다. 내가 손흥민과 함께 훈련할 수 있다는 것은 꿈만 같다. 라는 놀라운 찬사를 남기며 손흥민을 높이 평가했는데요. 사실 단주마가 손흥민을 이렇게 평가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 케인과 함께 토트넘에서 실세로 자리 잡은 손흥민은 언제나 팀의 중심에 서서 경기장에서나 훈련장에서나 토트넘 선수들의 귀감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동안 손흥민과 함께했던 에릭센, 델레알리, 베일 등 동료 선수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손흥민의 실력뿐 아니라 태도와 인성을 극찬할 정도였으며 뛰어난 실력과 겸손함을 갖춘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관계자들에게도 사랑받고 있죠. 대표적으로 영국 레전드 마이클 오언과 퍼디난드가 있으며 최근에는 앨런 시어러, 게리 네빌 등이 손흥민의 폼이 되살아났다고 크게 기뻐하며 앞으로 남은 시즌 손흥민의 활약을 주목해야 한다는 평가를 남겼죠. 오늘은 토트넘의 신입생 단주마의 한마디를 통해 손흥민의 팀 내 위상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아보았는데요. 비야레알 시절 팀 내 최고참을 조롱할 정도로 악동이었던 단주마이지만 그도 토트넘에서는 그저 손흥민을 동경하는 한 명의 선수가 될 뿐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